딱 잡고요. 탁탁탁 하면 끝이에요. 딱 끝. 그리고 구석구석 설거지가 너무 쉽겠죠. 그리고 얘 보세요. 이렇게 탁 잡고 이렇게 끝. 안녕하세요. 친절한 경애씨입니다. 오늘도 친절한 꿀팁 알려드릴게요. 주방에서 사용하는 반찬 용기, 밀폐 용기, 그리고 우리 주방에서 다 사용하고 있는 여러 가지 소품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보통 흔히 가정에서 많은 주부들이 밀폐 용기를 가장 많이 사용하지요. 이렇게 밀폐 용기를 사용하는데 보세요. 음, 제가 이제 비교해 드릴게요. 같은 밀폐 용기입니다. 얘도 밀폐 용기, 얘도 밀폐 용기, 얘도 밀폐 용기인데 보면은 그 밀폐력 때문에 많은 주부들이 이걸 사용하고 있는데 제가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얘는 이렇게 열면 끝, 끝이죠. 근데 얘는 보세요. 열고, 열고, 열고 몇 번을 열었죠. 뚜껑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설거지가 어떤 게 편할까요? 그래도 살림을 좀 깔끔하게 한다라는 저도 때로는 여기에 음식물이 낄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잠깐 잊어버리고 좀 며칠만 소홀히 해두었다가 어느 날 보면 곰팡이가 들어있어요. 그러면 고무배킹은 곰팡이가 잘 안 없어져요. 그래서 설거지를 정말 꼼꼼하게 하지 않으면 깔끔하게 사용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어디 고무바킹이 박혀있는 부분이 없어서 설거지가 쉽다라는 거. 설거지가 너무 간편해요. 그래서 이걸 썼고요. 그리고 네모난 거보다는 동그란 게 설거지가 훨씬 편해요. 여러분들도 아마 아실 거예요. 또 우리 주방에서 없어서는 안 될 자그마한 소품들, 지난번에도 조리도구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지만 오늘은 설거지가 좀 불편한 아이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보세요. 이거 고기 구워 먹을 때 없어서는 안 되는 집게죠. 여기 톱니바퀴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서 예를 들어서 얘로 여기를 닦게 되면요, 수세미가 찢어져요. 그리고 아무리 꼼꼼하게 한다고 해도 여기에 굳은 그런 기름이라든가 여러 가지 때들이 잘 안 벗겨질, 설거지가 다 끝난 다음에도 보면요, 남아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얘도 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도 어딘가에 이물질이 낄 우려가 있어요. 그리고 또 우리가 설거지하고 하는 게 약간 불편한 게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친정집, 뭐 우리 딸내미 집 설거지를 할 때 가끔씩 할 때 보면요, 요런 데가 깔끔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또 요런 뚜껑들이 있어요. 얼룩볼록 요철감이 있다 그러나 요런 거를 사용할 때는요, 요것도 역시 설거지를 할 때 미처 수세미가 안 닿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설거지가 깨끗해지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컵, 컵이 보통 네 개씩 다섯 개씩 나와요. 설거지할 때. 그러면 컵은 그냥 물만 먹었기 때문에 깨끗하다라는 생각에 그냥 소홀하게 설거지를 할 확률이 있는데요. 또 손잡이 부분까지도 깨끗하게 닦아야 되고요. 그리고 요런 때까지, 모서리까지도 이제 가끔 다른 집에 가서 보면은 좀 찢은 때가 있는 걸 제가 가끔 발견한다고 했지요. 이런 것들이 다 설거지가 불편하다라는 것에 대해서 제가 지금까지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면 설거지를 편히 하려면 뭐가 있으면 좋을까요? 그게 바로 주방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게 바로 이 솔이에요. 많은 주부들이 어, 주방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칫솔이에요. 칫솔은 굉장히 솔이 약하고 그리고 또 사이즈가 작고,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욕실 청소나 어디 바닥 청소를 할 때 솔을 요만한 솔로 하는 거와 손에 탁 잡아서 이만한 솔이 하는 거와 시간의 차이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많은 주부들이 이 솔만 잘 활용해도 설거지가 너무너무 쉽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보세요. 이거를 수세미로 구석구석 닦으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저건 얘를 딱 잡고요. 탁탁탁 하면 끝이에요. 딱 끝. 그리고 얘도 보세요. 끝. 그리고 구석구석 설거지가 너무 쉽겠죠. 그리고 얘 보세요. 이렇게 탁 잡고 이렇게. 그리고 가위 보세요. 가위는 역시 가위도 많은 분들이 이 부분만 닦으실 거예요. 그래서 또, 또 다른 집들하고 또 비교를 해서 죄송한데요. 보면은 저는 그 대신 설거지와 이렇게 깔끔함은 떨 수 있지만 그 대신 저는 못하는 게 더 많아요. 음식은 정말 못해요. 그래서 보면요. 이 부분까지, 요 이물, 제가 지난번에 조리도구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연결 부분에 이물질이 굉장히 많이 끼어 있고 요 끝부분이 거의가 지저분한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요 솔만 사용한다면 절대 끝부분이고 어디고 지저분하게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좀 강조했던 게 이, 이 솔의 위력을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최대한 세제를 작게 쓰면서, 세제를 작게 쓴다라는 건 뭐예요? 물도 작게 쓴다라는 거예요. 물도 최대한 줄이고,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저의 설거지 노하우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요런 수세미에다가 세제를 탁탁탁 세 번, 보통 세 번씩 펌핑해서 그릇을 닦죠. 이렇게, 이렇게 그릇을 닦습니다. 닦고 나면 한 그릇을 한 몇 개 닦다 보면요, 또 세제가 다 없어져 버려서 또 다시 꾹꾹 또 누르죠. 눌러서 우리가 설거지가 끝날 때까지 아마도 한 다섯 번 이상은 아마, 어, 세제를 사용할 것 같아요. 이제 설거지를 할 때 어떻게 하면 세제를 조금 쓸 수 있을까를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제는 제가 실제로 설거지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저는 일회용 수세미를 씁니다. 수세미가 세균의 온상이라는 거 아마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여기 세균이 남아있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찝찝한 생각 때문에 저는 언제부턴가 일회용 수세미를 사용하는데 굉장히 편하고 좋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일회용 수세미를 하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 이제 식사가 끝난 다음에 식탁에서 그릇들을 이렇게 갖다 놓을 때 처음부터 개수대에 넣지 마시고 제일 먼저 기름기가 묻어있는 아이들은 기름기가 묻어있는 것끼리, 그 다음에 조금 덜 묻은 거, 그리고 기름기가 전혀 묻지 않은 거, 밥그릇, 국그릇, 컵 종류들, 어, 밀폐 용기들, 그리고 또 주방에서 사용하는 조리 도구들을 좀 큰 그릇 하나에다가 물에다 먼저 불려놓으면 좋겠죠. 여기에다가 일단 뜨거운 물을 한번 받아볼게요. 요 세제를 한번 넣어볼게요. 요거를 뜨거운 물에다 이렇게 푸는 거예요. 세제의 양은 조금 조절이 가능한데 세 번 정도 펌핑하면 딱 적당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놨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이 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우선 따끈한 물에다가 한 번씩만 이렇게 해놔도요, 이 물기가 있기 때문에 다 불어요. 이제 다 물을 묻혀놓은 다음에 이제 설거지를 시작할 텐데 컵부터 먼저 씻을게요. 제일 깨끗한 컵부터. 물이 섞여 있는 거기 때문에 일단 한번 설거지 헹굼이 됐다라고 이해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닦았죠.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이런 거 설거지하기 힘들다 그랬죠. 이런 것도 이렇게 만약에 여기다 놓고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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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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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설거지가 됐고요. 그럼 얘네들 얘도 이렇게 이 세제 묻힌 물이잖아요. 이렇게 굳이 세제를 듬뿍듬뿍 하지 않아도 이렇게 거품 보이시죠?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이런 부분까지 깨끗하게 닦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릇을 씻어볼 텐데, 그릇을 씻을 때도 순서가 있어요. 큰 그릇부터 이렇게 큰 거부터 여기까지 제가 오늘 어, 그릇을 다 씻었어요. 그런 다음에 이걸 씻을 거예요. 보세요. 이렇게 이미 한번 물속에서 세척이 되었잖아요. 세제를 직접 묻히지 않아서 이렇게 했죠. 그래서 보세요. 여기까지 그릇을 몇 개 씻었어요. 깨끗하게. 그럼 여기 물이 많이 받아졌죠. 그러면 이 물을 활용하라는 거예요. 이 물을 가지고 한번 애벌 설거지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손으로 꼬도독 꼬도독 만지면서 이렇게. 이렇게. 그다음에 얘를 한 번씩 이렇게 해주고 다시 컵을 헹굽니다. 컵은 깨끗한 물로 이렇게 헹궈서 이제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린 거는 무슨 수학 공식처럼 정확하게 정답이 있는 건 아니고요. 제가 아 이렇게 하면 참 좋았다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보여드리는 건데 강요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유니까요. 여기까지 설거지가 끝났잖아요. 끝나고 나서 제일 먼저 이제 이거, 이것까지 다 했을 때 설거지가 끝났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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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고 여기까지 깨끗하게 닦은 다음에 이제 설거지를 마무리하면 되고요. 이렇게 그릇들이 다 씻어서 이렇게 깨끗하게 올려져 있죠. 근데 요거를 그대로 하루 종일 두면 안 되겠죠. 어, 이곳에 이게 무슨 보관하는 장소로 생각하시게 되는데요. 이거는 보관할 수 있는 용기가 아니라 그릇을 물기를 빠지게 한, 하는 하나의 도구일 뿐이에요. 그래서 물기가 빨리 빠지면은 제자리에 갖다 놓는 게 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 오늘 여기까지 음, 설거지를 다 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여러분들이 가장 어, 청소가 어렵다라고 하는 냉장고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도 친절한 경애씨였습니다.